어, 너무 오랜만이죠, 이민정 씨. 예. 야, 우리 빨간 코트를 입으시고 이거 레드카펫을 지금 어서 오세요. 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포토타임부터 먼저 진행하겠습니다. 예. 와. 이민정 씨가 이곳을 빛내주고 계십니다. 가운데 쪽을 바라봐 주시고요. 또 오른쪽. 예. 아, 너무 아름다우시네요, 정말. 네. 와, 좋습니다. 영화 용의자를 위해서 응원의 멘트 한 말씀만 부탁드릴게요.
네, 어, 용의자들 굉장히 화려한 액션 볼거리 많다고 들었는데요. 어, 부디 굉장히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겠고요. 대박나길 기원하겠습니다. 네, 공용거 화이팅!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민정 씨가 예, 용의자.